오늘은 이 바울의 이 권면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시기를 바라는데, 무엇을 바울이 권면하느냐 하면은 주 안에서 굳게 서야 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기뻐하세요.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세요. 이렇게 권면하거든요. 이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종일토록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이렇게 주 안에서 굳게 서고 기뻐하고 평안을 바울 사도가 권면을 하느냐 하면은, 지금 빌립보 교회 내에 내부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외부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어요. 내부적인 어려움은 뭐냐 하면은 이 유오디아라는 분하고 순두게라는 분, 헬라어 이름인데 뭐 어떻게 해서 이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내용은 없어요. 그런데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이 초대 이 빌립보 교회의 아주 중요한 여성 지도자들인데 좀 불화가 생긴 듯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떤 불화인지 아마 열심에 대한 불화가 아닐까. 또 열심을 내다가 어떤 또 갈등이 생긴 것이 아닐까 이렇게 추론들을 해요. 어쨌든 지도자, 교회 여성 지도자들이 좀 불화와 갈등이 생기니까 좀 어려움이 생기죠. 여전히 또 외부적으로는 로마가 박해, 핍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 놓이니까 교회가 어렵죠. 교회가 어려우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을 지금 잘 헤쳐나가야 되는 것이 교회 숙제잖아요. 근데 바울의 모습을 잘 배워야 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아니, 두 분이 좀 싸우지 마세요. 교회 지도자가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싸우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지금 중재하는 게 아니에요. 두 분을 화해시키는 중재라기보다 교회 자체가 분열되지 않게 하려고, 교회 자체가 분열되지 않게 하고 또 여전히 외부적 그 로마의 박해 때문에 교회가 힘든 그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 그런 것으로 막 갈등하고 그런 막 불화를 일으키고 뭐 이럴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더 굳건하게 서야 되고 예수님 안에 더 기쁨을 가져야 되고 평안이 깨는 것으로 평안을 깨면 안 되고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이런 권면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하다 보면요, 환경, 내 안에서 뭐 혹은 외부적인 이런 환경 때문에 흔들린다 하잖아요. 신앙이 흔들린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는 환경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약해서 흔들리는 거예요. 믿음이 굳건하면요, 뭐 외부적인 환경이나 요인이 있다고 해서 막 흔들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믿음의 연약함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이런 상황인데 힘든 상황이잖아요. 교회 내부적으로 또 외부적인 핍박이 계속 있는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 그랬잖아요, 어제. 그 본받으라는 것의 맥락에서 무엇을 권면하느냐? 항상 기뻐하세요. 믿음의 문제인 거예요. 항상 기뻐하세요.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그 모든 일이 다툼으로 예수님이 전해지든 뭐 선함으로 전해지든 복음 전해지는 것만 있으면은 바울은 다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기뻐하라는 이 기뻐함은요, 감정적으로 헤헤 호호 이렇게 기뻐하는 그 기쁨이 아니에요. 그 기쁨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서 구원의 확신이 주는 기쁨이에요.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겨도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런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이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 이 믿음에 솟아나는 기쁨인 거예요.
이 기쁨은요, 사실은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이 기쁨은 상황을 바꾸는 힘은 아니에요. 사실 상황을 막 내가 기뻐해진다고 박해가 없어지나요? 아니, 바울이 이때 뭐 막 마음으로 기뻐한다고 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화해를 했다는 얘기도 없고요. 로마의 박해가 그 순간 탁 끊어졌다는 얘기가 없어요. 이 기쁨은 상황을 바꾸는 힘이 아니고 오직 견디게 하는 힘인 거예요. 이 어려운 상황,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견디게 하는 힘이에요. 견디게 하는 힘. 그러면서 바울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18절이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런데 이것을 정확하게 신학적으로 잘 해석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면 기도가 응답될 것입니다. 이게 아니에요. 그런 문장이 한 문장도 없어요. 기도 응답의 문장이 아니고 뭐라고 지금 바울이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느냐. 염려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기도하면은 기도해서 환경이 바뀌어지고 그 기도해서 위기가 모면되는 것을 응답으로 바라잖아요. 근데 분명히 지금 바울이 겪고 있는 빌립보 교회의 내부적 문제와 외부적 이런 문제들이 응답으로 해서 해소되는 것이 아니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붙들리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 것입니다.
이 평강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살이에 두려움이 심어지고 불편함이 심어지고 그래서 평화가 깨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겠지만, 그런 일상들이 늘 반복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평강으로 마음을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 생각을 채우라는 거예요. 이것이 응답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 우리가 바라는 어떤 문제들이 즉시 응답이 되지 않으면 불안하거든요. 근데 실제 문제의 해답은 평강이거든요. 평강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하나님은 하늘의 평화가 이 땅에 임한다고 하셨을까? 중요한 것이거든요. 이 땅 가운데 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평화예요. 평화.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세상살이에 이것이 필요한 것이죠. 이 평화가, 이 평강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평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응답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오늘 우리를 권면하듯이 예수님 안에서 이 평강이 있어야 굳게 설 수 있어요. 이 평강이 있어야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 평강이 있어야 모든 것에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오늘도 아마 내적인 여러 갈등이 있을 수 있고요, 외부적인 환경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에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하기를 평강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은혜로 오늘 하루를 꽉 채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어떤 일이 벌어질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다툼도 있고 분열도 있고 불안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여러 그 불편한 일들 속에 바울의 고백은 기도와 간구를 하되 평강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평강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됩니다. 그 권면을 우리에게 합니다. 우리의 세상살이에 환경을 바꾸는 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견디게 하시고 그 견딤으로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세게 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강의 은혜가 넘치는 신앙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